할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밑조건부터 먼저 쓸게요. 밑조건. 어, 밑조건. 얘가 영이 아니고 얘가 일이 아닌 게 밑조건이지. 다 양수는 맞으니까. 맞지? 그럼 여기서 A는 누가 아니야? 그러니까 바로 쓰자. 사가 아니고, 아이고 사란다.
그 영보다 큰 게 아니라 영이 아닌.
영이 되면 안 되니까. 영도 안 되고 일도 안 되고 일이 아닌 양수거든. 그럼 얘는 A는 삼이 아니야. 그지? 그럼 요거는 A는 뭐가 아니야? 이도 아니고 사도 아니야. 이런 얘기지. 이, 삼, 사는 아니란 얘기야. 이게 밑조건입니다. 그럼 두 번째. 자, 요게 중요한 거 아니냐 이거? 엊그제 했어요. 엊그제. 얘가 항상 만족해야 된대. 그럼 얘는 경우의 수를 나누어서 하라고 얘기했던 기억나니? 첫 번째, A가 영일 때를 꼭 하라고 얘기했거든? 했어, 이렇게. A가 영이야. 영, 영. 이분의 일, 아, 만족합니다. 이렇게. 그럼 영은 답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지. 그치? 두 번째, A가 아래로 볼록이 돼야 되니까 양수가 되는 거지. 아래로 볼록이면서 붕 떠 있어야 하니까 판별식이 음수가 돼야 되겠죠. 맞죠? B제곱, A제곱이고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팔 에이니? 맞아요? 자, 그럼 A의 범위는 영 초과 팔 미만인데요. 여기서 영을 포함시켜야 되니까 영 이상 팔 미만이 되고, 자, 얘네 둘의 공통으로 만족하는 거니까요. 어, 뭐가 되니 이게? 영부터 해가지고 영, 일, 이 안 되고 삼 안 되고 사 안 되고 오 되고 육 되고 칠 되고 몇 개입니까? 다섯 개. 자, 이렇게 되는 거겠지? 이해가 됐죠? 네. 자.